지난 2008년부터 열린 양화진 음악회는 대중음악 연주자들과 세계 정상급 클래식 연주자들이 구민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 무대인데요. 지난 27일 21번째 양화진 음악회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지난 27일 금요일 오후 8시 양화진 선교사묘원 야외 무대에서 제21회 양화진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차미연 아나운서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음악회에서는 전국을 누비며 노래로 꿈을 찍는 3인조 밴드 옥수사진관 콘서트로 준비됐는데요.
고향 논밭에도 온다네. 아지랑이 속삭이네. 봄이 찾아온다고. 어차피 찾아오실 고운 손님이기에.
옥수사진관은 꾸밈없는 서정성과 담백한 노랫말로 세련된 감성을 이야기하는 3인조 밴드로 이날 음악회에서 푸른 날, 하늘 등 감성 가득한 대표곡들을 관객들에게 선사했습니다. 제21회 양화진 음악회를 통해 기억 저편에 소중히 간직했던 영혼의 꿈들과 조우하는 아름다운 시간이 됐기를 기대합니다.